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집이 과수원을 했어요. 농사를 짓고 그랬는데 어릴 때 이렇게 비료 보내기예요. 충주 비료 많이 <laughs> 봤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충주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불러주신 우리 목사님, 그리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제가 잘나서도 아니고 제가 똑똑해서도 아니고 전폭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조상의 언덕입니다. 저는 5대로 믿는 가정에서 자랐어요. 저희 선조들이 환난과 고난을 받으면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셨어요. 그 믿음을 잘 지켜서 자녀들이 6대로 믿게 되었어요. 더욱더 감사한 것은 아이들이 양가가 다 6대예요. 아빠 쪽에도 평양에서부터 예수님 믿으셔서 정조고 할아버님 대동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대요. 6대로 믿어서 복을 받지 못하면 그것이 기적일 겁니다. 이 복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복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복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 복을 누려야 되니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서. 그래서 이제는 자녀들 덕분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손녀를 봤어요. 손녀를. <laughs> 손녀가 7대입니다. 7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처음 교회 나오실 분은 절대 실망하지 마십시오. 제 주일학교 친구 중에 제가 전도 나온 친구가 저를 가장 부러워했어요. 저는 그 친구에게 나는 너가 더 부럽다. 나는 죽도록 믿어도 너처럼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없거든. 믿음의 조상이 아무나 되느냐. 이 친구가 용기를 얻고 신앙생활을 잘해서 지금은 목사님, 사모님이 되셨어요. 선조들이 물려주셨으면 물려주셔서 감사하시고, 내가 처음 믿는 분은 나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조상이다. 그래서 감사하시고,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가 넘치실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저희 어머님의 기도 덕분입니다. 우리 어저께 어버이 주일 하셨죠? 어버이 주일만 되면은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나요. 저는 아주 시골에서 자랐어요. 옛날에 시골에서는 새벽 4시 새벽 기도를 드렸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어머님이 새벽 기도를 빠진 적이 없으셨어요. 저희 집이 교회 바로 옆에 있었어요. 제가 일찍 일어날 때는 어머님을 따라서 새벽 기도를 다녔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새벽 기도 출신이에요.
어머님이 어떤 기도를 들으시나 들어보는 거예요. 제가 새벽 종도 많이 쳤어요. 옛날에는 종이 있었어요. 새벽에 가서 아버님하고 같이 가서 종도 많이 쳤어요. 항상 어머님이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경애가 열국의 어미가 되게 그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왜 그 기도를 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전기가 처음 들어왔어요. 제가 호롱불 켜고 공부했어요. 아침에 학교 가면은요, 이렇게 머리 앞에 태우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애들 공부 좀 하는 애들이에요. <laughs> 깜빡깜빡 이렇게 졸아서 <laughs> 머리를 태워가는 거예요. 전기가 없으니까 TV, 컴퓨터는 꿈도 꿀 수 없죠. 봄이 되면 진달래꽃을 따먹고 머루 달에 산딸기 따먹고 살았어요. 목욕탕도 없었어요. 세계에서 제일 큰 공중 목욕탕, 강에서 목욕하는 거예요. 거기서 빨래도 하고 목욕도 하고 그러고 살았어요. 초등학교 친구들이 장래 꿈이 뭐냐 그러면 서울 한번 가보는 거였어요. 그런 시절에 어머님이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경애가 열국의 어미가 됐어요. 가당치도 않는 기도예요. 근데 보세요. 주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 부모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교육학 공부한 사람이 아니에요. 박사도 아니고 명문대 출신도 아니에요. 지방에 있는 간호대학을 나왔어요. 근데 어머니의 기도 덕분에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세상 모든 부모님들에게 자녀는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자녀교육 세미나 강사로 다니려니 어머니의 기도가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기도하시다가 절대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잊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확실한 것으로 반드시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바로 어저께 주일날 호주에서 왔어요. 호주 시드니, 브리즈번, 또 대만에서 집회 3주 동안 지금 집회를 하고 막 돌아왔어요. 그래서 공항에 내리자마자 광주에 가서 집회했어요. 광주, 전라남도 광주. 그리고 또 한밤중에 올라왔어요. 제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에도 러시아에서 세미나했어요. 러시아. 끝나고 나니까 러시아 전국을 다 해달래요. 러시아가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예요. 전국을 다 돌리니까 앞으로 100년은 돌아야 되겠어요.
중국에서 세미나를 했어요. 여러분, 중국은 공산국가예요. 지금도 시진핑이 기독교 탄압을 합니다. 십자가를 떼게 하고 종교법을 까다롭게 만들고 선교사를 수천 명을 강제로 추방을 해요. 지하교회 문을 닫게 하고 엄청 탄압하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은 자녀교육 세미나는 할 수 있어요. 왠지 아세요? 중국이 국가 정책적으로 한 가정에 한 명밖에 못 낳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률이 얼마나 센지 충주 치맛바람은 게임도 안 돼요. 그 엄마들이 전부 비행기 타고 세미나로 옵니다. 오늘 비행기 타고 전라남도로 보세요. 거기는 전부 다 비행기 타고 오시는 거예요. 근데 약속을 했어요. 세미나는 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 빼고는 할 수 없다. 그러면 너가 믿는 하나님만 얘기해라. 그 대신에 중국 사람에게 예수 믿으라든지 전도나 선교하면은 바로 감옥을 간다. 그래서 제가 처음 끝까지 하나님 얘기만 했습니다. <laughs> 믿으라면 안 하면 돼요. 끝나고 나니까 중국 엄마들이 귓속말로 물어봐요. 하나님은 정말 멋지신 분인데 좀 살짝 들려주면 안 되겠냐는 거야. 그리고 남편들이 공산당원들인데 그게 공산당 간부 모임에서 자녀교육 세미나 하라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그 물어보니까 중국 공산당 대학원이었어요. 그리고 전국을 다 하래요. 나라도 그 인구가 15억이에요. 거기 다 돌려니까 앞으로 100년은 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계속 지금 베이징으로 상하이로 심양으로 신촌으로 장춘으로 알빈으로 청어, 청도, 청해, 위례, 위세, 계속 지금 중국을 돌면서 중국 사람을 대상으로 세미나하고 있어요. 제가 타이완에 갔을 때도요. 지금 타이완 사람들, 타이베이 사람들, 현지 사람 대상으로 세미나하고 온 거예요. 인도에서 세미나했어요. 인도. 인도는 힌두교 국가예요. 현재 모디 총리가 강력한 힌두교 국가를 만들겠다고 기독교를 탄압하고 있어요. 제가 작년 3월에 인도를 다녀왔는데요. 거기 비자도 안 내주고 선교사 추방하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은 자녀교육 세미나 할 수 있어요. 인도 아이들을 글로벌 리더로 만들어 주겠다니까. 문제 삼지 않아요. 계속 가서 하라는 거예요. 인도도 인구가 15억이에요. 거기도 다 돌리니까 몇 년? 그래서 계속 지금 델리로, 캘커타로, 자이공으로, 시리구리로, 콜라로, 방글로르로 계속 지금 인도를 돌면서 인도 사람을 대상으로 세미나하고 있어요.